정도 목소리면 우리 두 사람 정말 잘 살 것 같습니다. 앞으로 함께하는 모든 날 모든 순간이 꽃길만 가득하도록 사회자도 진심으로 응원드리며 두 사람 아름다운 세상을 향하여 행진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신랑 신부 행진! 여러분들 기대하시고 기다리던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뒤를 바라보세요. 잘생긴 신랑 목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신랑님 기분이 어떠신가요? 네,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신부 하객분들께 사회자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이 목소리로 입장 가능할까요? 네, 우리 신랑님 눈치를 조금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신랑님 기분이 어떠신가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힘찬 박수와 함께 오늘의 주인공 신랑 입장!
Make me all of you. Ooh, babe, I love you so much.